사랑하는 도마동 믿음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복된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아침에는 거룩히 구별된 예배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 말씀 출애굽기 20장 8절부터 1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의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인, 요즘은 재림교인, 재림성도라는 약칭으로 많이 부르지만 전에는 안식교인, 안식일 교인이라 불릴 만큼 안식일은 우리 교회의 정체성을 대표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창조 때부터 제정된 안식일, 예수님께서도 거룩히 구별하셨던 안식일, 사도들도 규례대로 구별하여 지켰던 안식일. 하지만 하나님의 율법에 도전하여 사탄은 안식일을 일요일로 변경시켰습니다. 재림교회의 사명, 온 세상에 전해야 할 세 천사의 기별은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을 경배하라고 요청합니다. 거룩한 구별을 위하여 우리는 어떻게 안식일을 준비해야 하겠습니까? 교회 증언 6권에 있는 안식일 개혁과 관련된 말씀들을 이 아침에 몇 구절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한 주일 내내 우리는 안식일을 생각하고 계명대로 그것을 지키고자 준비해야 한다. 우리는 안식일을 단지 법 조항으로만 지켜서는 안 된다. 우리는 안식일을 삶의 모든 부분과 영적으로 연결시켜 이해해야 한다.
안식일이 그분은 그들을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임을 보이는 그들과 하나님 사이의 표라고 생각하는 모든 자들은 그분의 정부의 원칙을 나타낼 것이다. 그들은 매일 그리스도와 동행할 것이며 그분의 품성의 완성을 구현할 것이다. 매일 그들의 빛은 선행을 통하여 타인에게 비추어질 것이다. 안식일 준비는 한 주일 내내 이루어져야 합니다. 안식일이 하나님의 백성의 표라고 생각하는 모든 사람들은 엿새 동안 근면하고 성실하게 일해야 합니다. 한 주일 내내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선한 빛을 사람들에게 비추어야 합니다. 그런 사람이 안식일을 지킬 때 하나님께 분명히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금요일에 안식일 준비가 완료되게 하라. 모든 의복이 준비되고 모든 요리가 마쳤는가 확인하라. 신발은 닦아놓고 목욕을 하라. 이것은 가능한 일이다. 이것을 규칙으로 삼으면 할 수 있다. 해가 지기 전에 모든 세상 일을 제쳐놓고 세속적인 모든 신문, 잡지들을 눈에 보이지 않게 치우라. 부모들이여, 자녀들에게 이렇게 하는 준비와 그 목적을 설명하고 그들이 계명을 따라 안식일을 지키는 준비를 하는데 참여하게 하라. 가정에서 이렇게 우리는 안식일을 준비시키는 것을 자녀들에게 교육하고 훈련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한 안식일이 시작하기 전 몸만이 아니라 생각조차도 세상적인 사업으로부터 멀어져야 한다. 일몰 시간 전에 가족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찬미하고 기도하도록 하라. 이 일에 개혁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많은 이들이 이 점에 태만하였기 때문이다. 우리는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고 서로 죄를 고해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셨고 거룩하게 하신 날을 존귀케 하고자 모든 식구들이 예비되도록 특별한 준비를 하는 일을 새로 시작해야 한다. 교회증언 6권 357쪽입니다. 해가 넘어갈 때에 기도와 찬송으로 거룩한 시간이 끝남을 장식하고 수고의 한 주일 동안 모든 일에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것을 구하라. 그리하면 부모들은 안식일을 마땅한 대로 주일 중 가장 즐거운 날로 만들 것이다.
그들은 자녀들이 그날을 즐거운 날이라, 날 중의 날이라, 여호와께서 거룩하고 존귀한 날이라고 생각하도록 인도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안식일을 마치고 또 한 주를 맞이하는 가정에게는 그날이 정말로 소중한 축복의 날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 이사야 58장 13절 14절입니다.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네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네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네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안식일은 충성의 시금석이 되는 계명입니다. 안식일 계명은 마지막 대쟁투에서도 계쟁점이 될 것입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떠났을 때에는 안식일을 소홀히 여겼습니다. 하지만 개혁을 통해 신앙이 회복될 때에는 안식일 회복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안식일 개혁 사업은 신앙의 기초를 세우는 중요한 일입니다. 세상의 오락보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을 더 즐거운 것으로 여기는 사람, 세상 돌아가는 시시한 이야기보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안식일을 보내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참 즐거운 안식의 축복을 누릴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도마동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안식일을 정말로 거룩하게 구별하기 위해 금요일 예비일부터 또 준비하고, 예비일 뿐이겠습니까? 한 주일 내내 안식일을 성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로 빛이 되는 삶을 살아서 매주 돌아오는 안식일이 하나님께서 도우신 그 인도하심에 대한 감사와 축복을 하나님께 감사로 예배로 영광으로 드릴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안식일을 매주 맞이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저녁부터 우리가 그런 안식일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 가족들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이 아침에도 함께 또 기도하겠습니다. 안식일을 성별하여 거룩히 지켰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혹시 세속적 사물을 계획하고 또 그런 것들을 염려하며 보내지는 않았는지, 준비 없이 혹시 우리가 안식일을 매주 맞이하지는 않았는지, 우리가 목욕을 하고 음식을 준비하고 옷가지를 준비하고 안식일을 위해서 미리미리 준비하는 그러한 생활 습관들이 우리 속에 있었는지 살피면 좋겠습니다.
안식일에 농담을 하거나 세속적인 이야기로 허비하지는 않았는지, 혹시 자녀들이 학교나 학원이나 이런 일들을 하는 일에 있어서 우리가 허용하지는 않았는지, 불필요한 긴 여행을 하지는 않았는지, 안식일에 아무런 서슴없이 물건을 사고 팔고 하는 일들을 우리가 하지는 않았는지, 안식일이 거룩함이 훼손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우리 속에서 혹시 있지는 않았는지 돌아보며 우리가 회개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영적으로 성장하는 부흥하는 교회가 되도록, 또 성도들이 영육간에 건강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를 구원하시고 안식일을 구별하는 재림 성도로 삼으셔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안식일을 거룩히 구별하여 지켰는지, 열심히 일하고 근면하게 살았는지, 그리하여 매주 안식일을 준비하고 안식일을 맞이하고 보냈는지 우리가 돌아보게 됩니다. 창조주이신 구원자이신 아버지와 주님께 구별된 삶을 통하여 마땅히 영화롭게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위하여 제정해 주신 이 안식일을 성별함으로 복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는 생애를 살아가도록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좋으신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추위에 건강 잃지 않고 기쁨의 하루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예, 오늘도 주님 안에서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